안녕하세요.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자, 오늘 박정만 시인의 현대시 작은 연가입니다. 자, 선생님이 촛불 같은 사랑의 힘이라고 했는데요. 자, 여기 촛불이 있습니다. 이 촛불은 깜깜한 어둠을 밝히고 있지요. 자, 그러면 사랑도 무엇인가를 밝힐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 작은 연가에서 사랑은 무엇을 밝히고 있을까요? 어둠도 이겨낼 수 있는 사랑의 힘. 자, 촛불이 어둠을 밝히듯 사랑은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 박정만 작은 연가 해설. 첫사랑 아니더라도 기댈 수 있는 사람 있다면 만만치 않는 세상살이 웃는 날도 있을 것입니다. 가난한 흥부부부가 그랬던 것처럼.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국어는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 중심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요약지 보고 문제만 푸는 공부는 실패합니다. 국어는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서 알맞은 답을 찾는 것 꼭 기억하세요. 이해의 배경입니다. 이 시는 밝음의 이미지와 어둠의 이미지를 서로 대조하여 사랑을 바탕으로 밝은 빛과 희망의 세계로 나아가고자 하는 의지와 갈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꽃초롱의 작은 불빛은 멀리까지 번지며 세상을 밝히는 역할을 합니다. 시적 화자 역시 꽃초롱의 불로 사랑을 밝히며 밤으로 대변되는 어둡고 비관적인 현실을 이겨내고자 하는 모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현실이 비록 어둡고 비관적이라고 할지라도 사랑으로 이를 헤쳐 빛과 희망의 세계로 나아가겠다는 열망과 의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사랑이여 보아라. 꽃초롱 하나가 불을 밝힌다. 꽃초롱 하나가 천리밖까지 너와 나의 사랑을 모두 밝히고 해질녘엔 저무는 강가에 와닿는다. 저녁 어스름 내리는 서쪽으로 유수와 같이 흘러가는 별이 보인다. 우리도 별을 하나 얻어서 꽃초롱 불 밝히듯 눈을 밝힐까? 눈 밝히고 가다가다 밤이 와 우리가 마지막 어둠이 되면 바람도 풀도 땅에 눕고 사랑아 그러면 저 초롱을 누가 끄리? 저녁 어스름 내리는 서쪽으로 우리가 하나의 어둠이 되어 또는 물 위에 뜬 별이 되어 꽃초롱 앞세우고 가야 한다면 꽃초롱 하나로 천리밖까지 눈 밝히고 눈 밝히고 가야 한다면.
감상하기입니다. 사랑이여 보아라. 사랑이여 일단 불렀죠. 자, 부르거나 대답하는 표현을 우리 돈호법이라 합니다. 돈호법이 쓰였고요. 보아라. 보아라는 명령형이죠. 명령형 의미로 독자의 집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자, 독자는 이걸 보면 사랑이여 보아라 뭐지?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꽃초롱 하나가 불을 밝힌다. 꽃초롱. 자, 꽃초롱은 초롱불인데 뭐 아름다운 꽃장식이 있겠죠. 자, 꽃초롱은 밝은 것이죠. 그 밝은 이미지고, 불도 어떻습니까? 밝은 이미지죠. 자, 여기서 이제 밝음의 이미지를 가진 시어는 쌤이 괄호를 해놨는데 꿈과 희망을 상징합니다. 자, 이 시는 밝음과 어둠의 이미지를 구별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자, 꽃초롱, 불, 별은 밝음의 이미지고, 저녁, 서쪽, 밤, 어둠은 어둠의 이미지가 서로 대조되고 있습니다. 꽃초롱 하나가 천리밖까지. 자, 꽃초롱은 꿈과 희망이죠. 자, 꽃초롱 하나가 밝음의 이미지고요. 천리밖까지. 공간적으로 굉장히 멀다, 많다, 공간적으로 굉장히 멀다는 뜻이죠. 자, 그럼 멀리까지 비출 수 있으니까 꽃초롱의 작은 불빛이 큰 힘을 가지고 있다. 자, 너와 나의 사랑을 모두 밝히고, 자, 너와 나의 사랑을 모두 밝힌다. 자, 꽃초롱 하나가 이렇게 모든 것을 밝힐 수 있다. 꽃초롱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해질녘엔 저문 강가에 와닿는다. 자, 저문은 강가. 시간적 배경이 해질녘이고 공간적 배경은 강가다. 그죠? 자, 이 강가는 절망과 좌절의 공간이 아니라, 자, 해질 무렵에 이제 어둠이 밀려올 시간이잖아요. 희망을 다짐하는 공간이 됩니다. 자, 이런 것도 문제 나올 수 있죠. 자, 세상을 밝히는 작은 꽃초롱입니다. 자, 이런 것처럼 사랑도 작지만은 큰 일을 할 수 있다, 이런 뜻으로 이해해도 되겠지요. 저녁 어스름 내리는 서쪽. 자, 이렇게 흑색갈로 한 것은 어둠의 심상이죠. 어둠의 이미지고 또 어렵고 힘든 현실을 뜻합니다. 유수와 같이 흘러가는 별이 보인다. 자, 저녁 어스름 내리는 서쪽에도 별이 보인다. 그 어려운 분위기 속에서도 희망이 보인다, 이런 뜻이죠. 별은 희망의 심상이고요. 자, 어려운 현실 속에서 만나는 희망입니다. 자, 우리 어렵다고 포기하면 안 되겠죠. 자, 희망을 가질 때 우리의 미래도 열립니다. 자, 유수와 같이 직유법을 통해서 별의 이미지를 시각적으로 형상화했습니다. 유수잖아요. 유수와 같이 흘러가는 별, 유수는 흘러가는 물처럼 별이 많다. 자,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희망이 많다. 자, 이 시는 여기 선생님이 시각적으로 형상화라고 했는데요. 형상화는 시의 특징 중 하나로 추상적인 것을 감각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우리도 별을 하나 얻었어. 우리도 별을, 자, 내면 공간에 간직한 소망, 희망이죠. 우리도 이제 소망과 희망을 얻어서 꽃초롱 불 밝히듯 눈을 밝힐까. 자, 꽃초롱이 불을 밝히듯 눈을 밝힐까. 우리도 꿈과 희망을 가지고 있으면은 우리의 눈은 무엇을 보는 거잖아요. 우리가 본다는 것은 우리의 어떤 희망을 밝힐까 이런 뜻입니다. 꽃초롱이 불을 밝히듯 별은 눈을 밝힐 것이다. 우리가 희망을 가지면은 우리가 뭐 밝게 보인다 이런 뜻이죠. 요 밝히듯 있네요. 직유법을 통해 밝음의 이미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별의 밝음을 내면화하고 있고요. 자, 눈 밝히고 가다 가다 밤이 와. 자, 눈을 밝히고 이제 우리가 이제 별을 통해서 희망을 얻었잖아요. 눈을 밝히고 가다 가다 밤이 와. 밤은 어둠의 이미지죠. 우리가 마지막 어둠이 되면, 자, 밤과 어둠은 어두운 현실입니다. 그 부정적 현실 상황입니다. 자, 이 부정적 현실, 어려움을 만나면 바람도 풀도 땅에 눕고, 자, 바람도 풀도 땅에 눕다는 것은 어려운 현실 상황의 형상화인데요. 바람도 풀은 땅에 눕고, 바람도 풀도 전부 땅에 누웠다. 바람이 불면 풀이 땅에 탁 눕죠. 김수영의 풀이 생각나네요. 나중에 김수영의 풀도 선생님이 등록해 두었습니다. 자, 바람과 풀이 땅에 누운 모습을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이와 같이 감각적으로 나타내는 것을 형상화라 한다고 앞에서 설명했습니다. 자, 아프고 힘든 밤을 통해 현실의 어려움을 보여주지요. 사랑아, 다시 돈호법이네요. 사랑아, 어둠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고요. 그러면 저 초롱을 누가 끄리? 저 초롱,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됩니다. 자, 누가 끄리는 아무도 끌 수 없다. 자, 사랑아, 우리는 저 초롱을 아무도 끌 수 없다라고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자, 조심해서 해설해야 되겠죠. 자, 의문형으로 소망과 하자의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설의법이고요. 저녁 어스름 내리는 서쪽, 어둠의 이미지죠. 우리 하나의 어둠이 되어, 또는 물이었던 별이 되어 어둠 속에서도 유수가 채는 별을 봤잖아요. 자, 여기서 보면 어려운 어둠도 희망도 별도 우리와 함께 하죠. 자, 꽃초롱 앞세우고 가야 한다면, 자, 어둠이 되어 어둠도 만나고 또 별도 만나면서 꽃초롱 앞세우고 가야 한다면, 자, 어둠을 밀치고 결국은 희망의 세계로 나아가려는 소망을 담고 있습니다. 꽃초롱 하나로 천리밖까지 눈 밝히고 눈 밝히고 가야 한다면, 다시 또 가정이네요. 자, 꽃초롱을 앞세우고 가고 싶다, 또 갈 것이다, 이런 의지가 드러납니다. 소망과 의지가 드러나고요. 자, 반복적 표현과 완결된 문장이 아니라 가정적 표현으로 화자의 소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사랑을 통한 비극적 현실 극복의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뭐 사랑을 하면은 이런 것을 이겨낼 수 있다, 이런 뜻이겠죠. 자, 박정만 작은 연가였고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갈래는 자유로운 형식의 자유시고요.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시입니다. 또 운문시입니다. 자, 성격은 서정적이고 또 상징적입니다. 자, 주제는 사랑을 통해 밝은 빛과 희망의 세계로 나아가고자 하는 갈망입니다. 자, 특징은 밝음의 이미지와 어둠의 이미지를 대조했고요. 자, 꽃초롱, 불, 별은 밝음의 이미지고 저녁, 서쪽, 밤, 어둠은 어둠의 이미지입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나아가고 싶은 갈망과 의지를 형상화했습니다. 반복적 표현과 완결된 문장이 아니라 가정적 표현으로 화자의 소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박정만 시인의 작은 연가를 공부했습니다. 자, 오늘 이 수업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